한국금융콘텐츠연구소 조사에 따르면 자신을 엠포 세대라고 생각하는 청년들의 비율은 칠십칠 퍼센트에 이르렀습니다. 이유를 묻는 질문에 가장 많은 답변이 나온 것은 돈의 부족이었는데요. 우리 삶에서 돈은 얼마나 중요할까요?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돈과 행복이 관계 있다라고 보는 한국인의 비율은 구십삼 퍼센트에 이르렀습니다. 인도네시아나 덴마크에서 오십 퍼센트 안팎의 답변이 나온 것에 비하면 굉장히 높은 수치인데요. 최근에는 소득이 높으면 높을수록 행복한 것은 맞지만 일정 수준에 이르러서는 관계가 없다고 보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이 일정 수준은 여전히 먼 이야기입니다. 문학작품 속에서는 이 일정 수준에 다다르지 못해 괴로워하는 인물을 주인공으로 내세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 주머니에 있는 돈 사전으로 참외 하나 사 먹는 일에도 망설이는 이가 있습니다.
김유정 소설 땡볕의 덕순은 병든 아내를 지게에 지고 대학병원에 가는 길이다. 덕순의 주머니에 있는 돈은 고작 사전이다. 그래서 아내의 병이 연구할 만한 가치가 있길 바란다. 그럼 월급을 받으면서 치료받을 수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아내의 배엔 죽은 아이가 있을 뿐이었다. 덕순이 아끼던 사전은 죽음을 맞이할 아내 앞에서 그깟 사전으로 바뀐다.
결국 덕순은 사전으로 아내에게 외떡과 냉수를 사 먹입니다. 그때 당시 돈의 모습은 김유정 문학촌 소장고 안에서 고스란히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동전이 땡볕이 발표된 천구백삼십칠 년과 비슷한 시기에 쓰였던 동전들입니다. 동전의 모양을 자세히 살펴보시면 문양을 통해 일제강점기의 역사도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습니다. 소설 속에서 오전이면은 살 수 있었던 담배 한 갑이 지금은 사천오백 원 정도 하니까 새삼 시간의 흐름마저 느껴볼 수 있습니다. 이 작은 동전 하나가 이토록 사람을 애달프게 할 수도 있을까요? 돈은 소설뿐만 아니라 김유정의 삶도 번번이 뒤흔들어 놨습니다. 앞서 살펴봤었던 편지에서 김유정은 백 원을 마련해볼 작정으로 탐정 소설을 번역하기로 하는데요. 하지만 끝내 손에 쥐지는 못했던 백 원의 모습이 김유정 문학촌 소장고 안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김유정에게 덥석 쥐어주고 싶을 만큼 온전한 모습이라 더 애틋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조만간 동전과 지폐를 찾아보기 어려울지도 모르겠습니다. 최근 한국은행에서는 동전 없는 사회로의 움직임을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불필요한 사회 비용과 사용에 따른 불편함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스웨덴을 비롯한 이미 다른 나라에서는 동전 없는 사회를 넘어 현금 없는 사회로까지 진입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변화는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동전과 지폐를 박물관에서만 찾아볼 수 있는 날도 그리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전히 돈은 사람을 울리고 웃게 한다. 앞으로도 돈을 둘러싼 슬픔과 기쁨은 여전할 것이다. 천구백삼십 년대 김유정 소설 속 돈과 이천이십 년의 돈이 형태와 재질만 다를 뿐 우리의 마음을 헤집어 놓는 건 마찬가지인 것처럼 오래전 소설에서 지금의 모습을 발견하는 일은 반가우면서도 어쩐지 씁쓸하다. 오랫동안 이어져 견고해진 공감대는 우리를 다시 김유정 소설 속으로 이끈다.